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음, 유성구 둔곡동 어, 토지 대지 매매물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둔곡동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조금 다른 때보다는 설명을 조금 많이 할 거고요. 그 설명들을 좀 들으시면 뭐 둔곡동 이 땅 아니어도 다른 것들에 관심 있는 분들이 좀 들으시면 좀 도움이 좀 될 만한 그런 내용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이면 요, 요쪽 부분 건축물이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이번에는 입지 설명 추가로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건너뛰기 해서 포인트만 보시고, 만약에 이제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시고, 이번 영상은 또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들을 잘 체크를 좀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황 설명 드릴게요. 여긴 또 똑같이 이제 둔곡동 이 탄입니다. 아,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둔곡동 이 탄이고, 여기도 소재지가 유성구 둔곡동, 여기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고 면적은 천삼백팔십일 제곱미터로 사백십칠 점 칠 평으로 되어 있고, 준주거지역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사백 퍼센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뭐 똑같이 특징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어, 특징 먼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위치가 어, 둔곡동 모르시는 분들은 어, 송강, 어, 관평동, 어, 대덕 테크노밸리 쪽 관평동에서 그 옆에가 이제 송강이죠. 송강동에서 이쪽 둔곡동, 둔곡동으로 들어오는 길이, 어, 연결이 되면서 이쪽 동네가 개발이 되면서 한 십 분, 어, 안쪽이면, 예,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둔곡동 여기서도 바로 옆에 유성구 신동이 있어요. 신동. 신동이 연구특구 단지 쪽으로 지금 되, 되어 있는 데가 이제 그 신동이거든요. 연구소 단지들이 좀 많아요. 그 신동에서 바로 또 넘어가면 세종 집현동 사생활권 사-, 집현동 쪽으로 또 연결이 바로 됩니다. 그래서 이 둔곡이 음, 신동도 있고 세종시랑도 연결이 되어 있고 대전, 어, 유성구 송강하고 관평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쪽에서는 뭐 신탄진 쪽이나 관평 가기도 좋고요. 아니면 이쪽에서, 어, 신동 쪽으로 해서 세종시에서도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쪽 단지들이 나중에 개발이 됐을 때 세종시하고 연결이 되고 대전 쪽 유성하고도 연결이 되고 또, 또 저쪽 또, 또 다른 쪽으로도 연결이 되는데, 제가 이따가 지도 설명할 때 조금 추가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입지적인 측면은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음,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서한, 어, 이다음 아파트 이 단지하고 이쪽으로 일 단지가 지금 있습니다. 일 단지가 팔백십육 세대, 이 단지가 육백팔십오 세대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미린 아파트가, 어, 또 어, 또 근처에 또 있죠. 저쪽 바로 앞쪽으로 우미린 아파트 쪽이 있는데, 우미린 아파트가 음, 칠백육십 세대, 총 토탈 아파트 단지가 이천육백육십일 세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수도 이제 어느 정도 갖췄고 입주가 작년에 다 끝났고, 어, 앞에, 음, 하천을 끼고 있어서 수변 라인을 끼고 있어서 산책로, 어, 바로 되어 있는 라인으로 되어 있는 인도 쪽에 바로 접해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이다음 아파트 쪽에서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다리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 갖고요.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쪽으로 바로, 어, 입주민들이 이쪽 라인으로 이어서, 어, 바로 연결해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현재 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렇게 우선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특징을 조금 설명을 좀 추가로 좀 드려야 되는데, 현재 지금 현, 어, 농협 하나로마트가 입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차피 둔곡이 국제과학 어, 비즈니스 벨트 거점지구 개발 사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유-, 대전에서 밀고 있는, 어, 특별, 어, 그, 어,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둔곡이 이제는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 주변으로 건축들도 많이, 어, 건축을 하고 있고, 어, 하나로마트 들어왔고 대형 프랜차이즈 투썸 플레이스가 좀 들어왔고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상가주택들도 건축이 되고 있고 오피스텔 건물도 건축을 하고 있고 다양한, 어, 상가 건물, 어, 상가주택들 건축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둔곡 초등학교가 이제 올 삼월에 이제 개교 예정이긴 하고요. 그 다음에 둔곡 중학교까지 학군도 이제 자리를 잡고, 여기는 이제 기반시설, 음, 입지 여건들에 맞춰 가지고 기반시설 다 다지고 나머 이제 하나씩 하나씩 건축되고 있고, 그 다음에 단독주택 용지, 상업용지, 준주거지역 용지들 다양하게 지금 여기들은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지금 대전, 어, 북부사업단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고요. 입주를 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자리를 잡고 여기가 이제 나중에, 어, 안정이 되면 제이의 간평, 뭐 제이의 뭐 가오, 뭐 이제 제이의 뭐 이제 각각 어떻게 보면 이제 딱 단지가 어, 형성이 딱 돼서 항아리 상권처럼 딱 하나의 단지가 형성이 되는, 뭐 노은동, 지족동 보시면 삼, 사지구처럼 요렇게 개발을 좀 신경을 써서 나름대로 밀고 있는, 어, 지구라는 거, 뭐 그런 거 좀 참고하셔서 아직까지는 이제 뭐 이제 자리를 좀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경기도 좀 안 좋긴 하지만 여기가 어찌됐든 굉장히, 어, 핫하고, 어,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이제 세종시하고도 연결을 할 거고, 영-, 이미 뭐 가는 길은 있지만 뭐 연결해서, 어, 진입할 수 있게끔 개-, 뭐 만들었을 때 굉장히 이슈라든지 신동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 있고 어찌됐든 간평 송강 쪽에도 진입하기 굉장히 좋고 아파트 되어 있고 학교 뭐 이제 공공시설 뭐 이런 것들도 좀 들어오고 이제 상가들도 좀 자리를 잡고 하게 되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을 만한, 어, 투자처이지 않을까, 아니면 건축을 했을 때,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뭐 우정, 우선 그 정도만, 어, 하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입지 설명 때 좀 해드릴 테니까, 자, 현황은 이제 그 정도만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 수변 라인이 우측에 바로 있고요. 지난번 이 탄, 일 탄하고 똑같이 이 탄도 인접되어 있는 필지긴 하지만 현재 밑에 이쪽에 건축물이 이쪽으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쭉 가시면 어, 하나로마트 쪽 건물도 있고요. 투썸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이 건물 바로 옆에, 어, 건축들이 되고 있는 부분에 바로 이어서 건축을 하시게 되면 다양하게 이제 이점들이 있겠죠. 저 위쪽에 이쪽 윗부분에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진입이 가능한 이렇게 산책로, 수변 라인, 어, 그 다음에 자전거 도로 등, 어, 그 다음에 뭐 사람들 보행할 수 있는, 어, 이렇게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는 요, 요쪽들, 어, 요렇게 바로 아파트 단지에서 진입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요쪽에도 지금 현재 건축들이 다 되고 있죠. 이쪽 위쪽으로도 건축이 되고 있어서 요 아래쪽보다는 여기가 지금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허가상 지하 일 층, 여기는 뭐, 뭐 허가상 일 층으로 해서 현황상은 일 층처럼 보이고 지하면 활용해서, 어, 정문, 정면 건축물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처럼 이렇게 진입하게끔 만들고 이쪽에서도 진입하게끔 만들어서 연면적 플러스 알파까지 노릴 수 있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니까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건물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옆에 건물처럼 요쪽에 이렇게 공간들 만들어 가지고요. 요렇게도 건축하면 괜찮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건축하셔도 괜찮을 만한, 어, 그렇게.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이쪽이 남향이고요. 이쪽에 수변 라인이 동향입니다. 아, 이쪽으로 북향, 이쪽으로 서쪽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뭐 그 정도만 우선 하면 될 것 같고, 요 바로 이제 인접되어 있는, 어, 어, 주변으로 건축들이 좀 많이 되고 있어서 요 부분은 또 요 부분대로 또 장점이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뭐 지난번에 올렸던데 하고, 어, 뭐 바로 뭐 인접해 있는 필지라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건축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둔곡프라자 투썸, 어, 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마트들 들어와 있는 쪽, 그리고 이제 현재 필지는 이렇게 현재 제가 서 있는 쪽에서는 지금 낮습니다. 어, 낮고 이렇게 아파트 단지 쪽하고는, 어, 딱, 어, 어, 맞고요. 그래서 이제 다리를 딱 건너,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딱 오시면 요렇게 진입할 수 있도록, 지난번 땅은 저기서 바로 저쪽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위에서 볼 때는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 라인이 이제 보행자 도로가 생길 겁니다. 이제 양쪽으로 건축물이 되면, 건축이 되면 이쪽으로는 계단이 생기겠죠. 다리랑 또 이어져서, 그래서 이쪽으로 나뉘고 이쪽으로 나뉘는 형태로 될 겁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내려왔고요. 이쪽이 이제 서한 이다음 일 단지, 이 단지 사이로 이렇게 어, 다리가 나져 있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는 이 수변 라인 이어져 있는, 어, 부분입니다. 이렇게 산책로가 이렇게 있고요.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바로 전 일 탄에서는 저 땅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이 탄에서는 지금 이제 건축물이 저렇게 지어져 있는 바로 옆입니다. 여기 한 필지 빼고 그 옆에 있는 필지.
아무래도 건축물이 건축이 되어 있고 조금씩 상가가 차고 있는 어, 그 옆에도 괜찮고요. 그리고 저 옆, 저 아까 일 탄 때 찍었던 데는 바로 또 다리 앞이라 나중에 건축을 하셔도 좋을 만한 또 서로의 장점들이 또 있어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자, 요렇게 저 끝에 건물이 지금 이제 하나로마트가 들어왔고요. 여기도 이제 여기 벌써 이제 식당들도 들어오고 투썸도 들어오고 요렇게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뭐 여기 해봐야 볼 거라곤 요런 식으로 대지고 땅은 네모 반듯하고 경사면 또 활용해서 저쪽으로 또 일 층 만들고 이쪽은 지하면 만들면 되겠죠. 그런 또 장점들이 있습니다. 경사면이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 이렇게 있으니까 현장은 요 정도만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이제 어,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입지 설명 한번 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어, 진행을 할 테니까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럼 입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부분이 지금 현재, 어, 첫 번째 일 탄 일 때 진행했던, 어, 매물 사백칠 평, 그 다음에 현재 필지 두 이 탄으로 지금 진행했던 부분이 지금 현재 여기입니다. 여기, 요게 사백십칠 점 칠 평, 음, 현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탄, 이 탄. 그래서 우선은 요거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이렇게 입지를 보시면요. 요게 지금 서한 이다음 일 단지, 지금 이 단지, 여기 우미린이 지금 현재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서한 일 단지가 팔백십육 세대, 이 단지가 육백팔십오 세대, 그 다음에 우미린이 지금 현재, 음, 우미린이 칠백육십 세대, 토탈 지금 현재 요 세 개, 어, 단지가 이천이백육십일 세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리가 이제 현-, 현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단지와 이 단지, 그 다음에 우측에 우미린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이쪽에서 다리가 이렇게 건너서 다리로 바로 이어져서 이렇게 수변 라인으로 산책 코스에 있는, 어, 땅입니다. 현재 여기하고 여기가 건축이 지금 됐죠. 여기에 지금 현재 투썸이 들어가 있는 부분, 어, 여기는 뭐 다양한 업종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농협 하나로마트 건물이 지금 여기입니다. 아, 여기 바로 이렇게 이어서, 어, 그래서 두 번째 이 탄에, 어, 되어 있는 땅이 요 땅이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요, 요 땅. 각각의 장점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바로 넘어왔을 때 바로 진입할 수 있고, 바로 또 요렇게 갔을 때 진입할 수 있는 건물들이 이쪽에 건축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어서 또 건축하는 또 토지에 또 장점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쪽에 이제 학교 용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지금 건축들이 지금 계속 되고 있고, 이쪽으로도 건축이 지금 많이 되어 있고, 요런 데 상가주택들 건축이 좀 되어 있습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위치를 한번 봐드리면, 둔곡지구가 여기입니다. 여기 예, 국제 비즈니스 벨트 거점지구 개발 사업으로 둔곡지구를 지금 밀고 있죠. 어, 송강에서 들어오게 되면 요렇게 들어오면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요쪽이 송강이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아이고, 요렇게 송강, 음, 송강마을 아파트가 보이시죠? 여기 송강마을 아파트, 청솔 아파트, 여기 이제 대덕 테크노밸리, 에스메카 있는 쪽, 어, 그러니까 송강에서 요렇게 아파트 사이로 요렇게 들어가면 둔곡지구가 바로 연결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파트 단지로 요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리고 신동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신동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가 신동입니다. 바로 여기가 이쪽이 신동입니다. 이쪽이 신동, 여기가 둔곡동, 여기서 바로 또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지금 세종시하고도 연결이 요렇게도 가고요. 국일 따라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집현동, 사생활권 요렇게 집현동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나중에 이렇게 기반시설 도로들 확충해 놓고 하면요, 신동하고 둔곡하고 집현동, 세종시하고도 분명히 연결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송강하고 대덕, 관평동하고도 연결이 지금 되어 있고, 부광 쪽도 각 신동하고도 가깝긴 한데 이제 그거는 이제, 이제 여기 산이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만 세종하고도 연결이 되기 가깝게 되어 있어서 여기 둔곡이 대전하고도 가깝고 세종하고도 가까워서 다양한 또 거점 지구로도 활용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신동, 아이고, 신동 같은 경우는 음, 여기는 이제 연구단지들이 좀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연구단지들이 이렇게 연구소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한 번씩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주변에 이제 아파트 단지, 그리고 엘에이치가 이쪽으로 들어, 어, 어, 이쪽에, 엘에이치가 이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엘에이치 한국주택공사 대전 북부사업단 이쪽으로 이미 들어와 있고요. 바로 버스 정류장도 요 라인으로 해서 이어져서 요렇게 거점으로 이렇게 이어져서 나갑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필지 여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둔곡초등학교가 이쪽으로 어, 되어 있고, 중학교가 이쪽으로 예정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하여튼 뭐 요 주변들이 계속적으로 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고, 어, 건축을 하실 분들이나 미래 투자를 하실 분들이 좀 보시면 향후 뭐 앞으로 시간적으로 좀 기, 기간은 좀 거, 경기가 안 좋아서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향후 뭐 오 년 뒤 이쪽 저쪽으로 봤을 때에는 점점 점 더 좋아지고 땅값도 많이 올라갈 거라는 거, 그 정도만 하면 입지 설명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둔곡동의 입지, 그 다음에 이제 세부 들어온 땅 모양, 분위기, 현장 영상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지금 현재 오십억, 어, 오십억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금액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정이 좀 생기고 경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좀 팔게 됐기 때문에 어, 미래가치 아니면 건축하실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인분하고 최대한 협의를 한번 해봐 드릴 테니까 편하게 저희들 통해서 진행을 하시고, 저희들 뭐 여러분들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그만큼의 효과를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봐 드릴 테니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매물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